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어제 비트코인이 이십팔 케이 넘어간다라는 관점을 변경하면서 영상을 올렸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십팔 케이를 돌파를 했다가 어, 생각보다 좀 많이 눌렸었어요. 그 동안에 제가 봤던 관점이랑 지금 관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관점방에 공유드린 내용을 보면은 이제 추세가 돌아가는 구간부터 일단 봉마감을 보거든요. 삼십 분 봉, 한 시간 봉 돌려봤을 때 중간에 캔들의 마감 자체가 어, 음봉이 있어도 이 양봉 사이에 그냥 껴있고 좀 비비다가 계속 올라가는 흐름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캔들이 상승 추세가 있겠다, 그리고 채널을 타고 올라간다 라는 관점을 보고 있었고, 여기서 돌파하고 지지받는 구간, 이런 구간들을 계속 봤습니다. 실제로 매매를 이렇게 반익절하고 추가 매수하다가 여기서 반익절하고 또 추가를 여기서 잘못했어요. 이거는 새벽에 잠이 안 와서 이거 보다가 익절하고 추가를 했는데 이건 조금 익절한 건 뇌동매매였습니다. 그래갖고 결국엔 본절 나머지 나갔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핸드폰으로 그냥 바로 보고서 아, 웨지가 있다. 일단은 상승 추세가 아직 안 깨졌기 때문에 저는 상승 관점이다 라고, 이거는 조금 잘못된 타점 공유가 됐었고, 다시 아침에 일어나서 컴퓨터로 켜고 보니까 일단 매물대가 두 개가 있고 네 시간 봉 마감이 곧 마감이 된다. 사십 분 이후에 남아있죠. 그러면은 이십칠 점 이 케이 근처를 여기를 비벼주면 여기서는 지지를 받고 우상향해서 올라간 관점을 공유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웨지가 다시 있었죠. 웨지가 나와주고 이 두 구간을 봤기 때문에 여기를 저는 지켜주는 게 메인이긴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관점을 저는 공유를 드리고, 파동 카운팅이 현재 일, 이에 삼에 일, 이에 이에 삼에 삼에 일, 이, 삼, 사, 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쭉 우상향으로 간다라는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기서 다시 포지션을, 어, 잘 잡았습니다. 저점을. 채널도 있고 이 채널도 있고 이 채널도 있는데, 채널은 계속 보면서 이렇게 좀 의미 있는 구간들을 계속 조금씩 변동이 있거든요. 그런 걸 계속 체크하면서 채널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계속 파악하는 게 중요하고, 어쨌든 계속적인 우상향 흐름을 본다. 그리고 삼십 분 봉에서 모닝 스타 패턴이 있었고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 있었죠. 여기 돌파하겠다. 그래서 결국엔 돌파해주고 일봉에서 지금 꼬리가 달렸는데 이거 말아 올리는 관점입니다. 양봉 그대로 돈이 들어온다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 이제는 비비면 타점 잡는다. 웨지도 있었고, 그래서 여기서 어, 네, 네 시간 봉 마감한 이후에 다음 봉이 지금 우상향으로 쭉 양봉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시간 봉, 네 시간 봉을 봐도 쭉 양봉을 뽑고 있죠. 일 분봉, 오 분봉을 봐도 돈이 좀 들어오고 있는 흐름이고요.
이게 좀 리딩으로 나올 수도 있고 그냥 쭉 올라갈 수도 있는데, 뭐 눌리면 또 추가 매수하고, 어, 핸들링 하면서 하면은, 음, 에프오엠씨가 이십사일인가요? 이십사일 세 시로 알고 있는데, 보통 이제는 씨피아이나 중요한 발표 전에 이미 다 올리더라고요. 요즘에 지금, 지금 흐름이 상승장에서. 그래서 지금도 에프오엠씨 전에 이미 다 올라갈 거 다 돌파하지 않을까. 이십팔 케이나 이십구 케이까지. 이번에 이십구 케이나 삼십 케이죠. 이거 넘어가면 쭉 간다 라는 지금 채널을 보고 있고요. 어, 어쨌든 계속적인 상승 관점은 유지가 되어 있고, 파동 카운팅을 보거나 일단 돈이 확실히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어디까지 갈지는 이 전 매물대 삼십이 케이, 뭐 삼십삼 케이 여기 한번 저는 뚫고 내려오는 것도 보고는 있습니다. 일단 어쨌든 실시간으로 보고, 어, 대응하면 되니깐요. 이렇게 지금 관점을 보고 있습니다. 네, 제 모든 차트 분석은 실시간으로 운영 중인 관점방, 카톡방이랑 텔레그램에 공유를 드립니다. 신청 방법은 여기 정보, 영상 정보란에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누구나 참여 가능한, 어, 차트 분석 공유하는 커뮤니티는요, 여기 위에 공부방 입장이 있습니다. 자유롭게 입장 가능하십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이랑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투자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